지금부터 아이엠아이 버스커 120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아이엠아이 버스커 120은 충전식 앰프, 이동식 앰프로서 120W의 출력을 갖고 있는 충전식 앰프입니다. 일단은 이 손잡이는 탈부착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요. 여기 똑딱이로 되어 있어 가지고 탈부착을 간단하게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앰프의 뒷면을 보게 되면 제 보시는 것 같이 여기 보시면 기타 인풋, 마이크 인풋, 또 인풋은 여기 반주기나 CD를 연결하는 AUX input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타에 대한 볼륨은 기타의 볼륨은 이것이고요. 마이크에 대한 볼륨, 마이크 에코, 또 반주기나 USB를 사용했을 때, 또 블루투스를 사용했을 때 볼륨은 이것으로 잡고 이것으로 잡고 볼륨에 대해서 고음과 저음을 컨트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AUX out 단자는 외부 스피커나 뭐 외부 믹서나 이런 단자하고 연결이 가능하고요. 또 녹음할 때도 aux out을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스피커 아웃은 패시브 스피커, 앰프가 들어가 있지 않는 스피커, 그냥 스피커, 단 스피커만 연결되어 있는 4오음짜리에서 8오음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aux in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CD in이나 반주기 그런 걸 3.5로 넣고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전원 버튼이 있고, 이 전원의 이 전기를 사용을 할 때는 이 제품을 DC 쪽에다가 놓고 충전을 하면 되고요. 또 DC 쪽에다 놓고 플레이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충전할 때는 그냥 off 상태에서 전원을 넣고 있으면 충전이 됩니다. 그리고 전원을 킨 상황에서 배터리를 사용할 때는 이 안에 그냥 배터리로만 사용할 수가 있고, 또 전기로만 사용할 때는 DC로 꽂아서 전기를 할 때는 AC를 여기다 꽂고 DC 쪽에다 놓고 하면은 전기를 계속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아무것도 연결이 안 됐으니까 전원을 배터리 쪽에다 넣고 되면 되고요. 사용 시간은 한 6시간에서 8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조명은 조명 버튼을 켜시면 이 전면에 이렇게 조명이, 아주 아름다운 조명이 깜빡깜빡 거리고 있습니다. 네, 이 조명을 버튼을 끄시면, 조명 버튼이 이렇게 꺼지고요. 그리고 이 앞에 이 내용을 보시면 여기 이 아이엠아이는 이 라인은 이 모드를 이용해서 블루투스로도 사용할 수가 있고, 또 USB를 꽂으면 USB로도 사용할 수가 있고, 또 이 반주기 뒤에 aux in에다 꽂으면, aux in에다 꽂게 되면은 여기 보이시죠?
여기 aux in에다 꽂게 되면은, 예, aux in에다 꽂게 되면은, 예, 요거 모드로 라인에다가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요거는 뭐 전으로 돌리기, 뭐 앞으로 돌리기, 뭐 스톱하고 pause. 이 TWS는 요 앰프를 두 대를 사용할 때 블루투스를 잡았을 때 두 대를 스테레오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레코드 버튼은 뒤에 여기 USB에다가 USB를 넣었을 때 요 반주기 쪽하고 요 무선 마이크에 들어있는 쪽, 또 요 마이크 쪽은 요쪽으로 레코드 버튼을 눌러서, 예, 요 레코드 버튼을 누르면은 USB로 녹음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시겠지만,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제품 자체가 이 껍데기도 굉장히 두툼하고요. 굉장히 강도가 높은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어 가지고 저음도 굉장히 상당히 좋게 나와요. 그리고 지금부터 한번 음악을 한번 틀어서 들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USB를 꽂아서 한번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전원을 켜시고 뭐 USB를 뭐 꽂는 순서는 없고요. 여기 USB 볼륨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여기 보시면 저음과
You and I, can we be meant
여기 보시면 저음과 요 볼륨이죠.
in your eyes? So much I see.
요거는 저음이에요. 저음, 저음.
Just run away from me, and we can build this love together.
요건 고음.
Build our love forever. Take me out in the moonlight. Take me underneath the stars.
자, 그리고 마이크를 한번 사용하시려면 마이크의 전원을 on을 켜시고, 마이크 볼륨, 네, 마이크 에코, 네, 하나 둘, 마이크 testing, 하나 둘 셋, 마이크를 테스트합니다. 여기는 이제 기타, 악기, 키보드 그런 거를 꼽아서 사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출력이 그래도 최대 120와트 나오면서도 저음이 굉장히 잘 나오는 스피커예요. 그 다른 것들은 충전식을 사용하시게 되면은 저음들이 안 나와가지고 뭐 이렇게 짹짹대는 뭐 이런 느낌으로 가시는데, 지금 이 아이엠아이의 그 버스커 120은 음악을 틀더라도 저음이 굉장히 풍성하게 나와요.
Run away, just run away from me, and we can build our love forever. Take me out in the Moonlight, take me underneath the stars.
다음 곡, 다음 곡, 또 다음 곡, 네, 이런 식이고, 요거 pause, 아까 말씀했던 pause, 또 플레이, 네, 스톱, 또 계속 플레이, 네, 이런 식으로, 네, USB는 플레이를 하면 되고요. 네, 스톱을 시켜봤습니다. 네, 요거는 뭐냐면은, 요거는 이 배터리를 다 썼을 때 외부에서 DC 12V를 꽂아가지고 DC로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여기 이 커넥터예요. 이쪽에다가 뭐 자동차 배터리라든가 12V 배터리가 있으면 이쪽으로 연결을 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으로 네, 우리 아이엠아이의 BUSKER 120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또 계속해서 또 리뷰를 또 다시 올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